할렐루야. 오늘도 거룩한 주일 이렇게 하나님 전에 나오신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맑고 푸른 하늘과 같이 여러분의 심령에 인생의 먹구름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햇살이 찬란하게 비춰옴으로 여러분께서 소망하시는 모든 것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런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예은교회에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표어인 신명기 1장 11절 말씀, 그리고 우리가 뽑은 올해의 말씀 우리 함께 외워보겠습니다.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뽑은 말씀 외웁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도 이 외운 말씀이, 이 외우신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 크고 작은 문제들을 여러분 직면하게 됩니다. 여러분께서는 여러분 앞에 놓인 문제들 가운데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분 가장 큰 문제, 아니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가 살아오면서 우리 안에 가장 큰 문제는 의식주 문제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식의 문제, 먹는 문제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맨 마지막에 창조한 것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1장 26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맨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셨을까요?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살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다져놓으신 후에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먹고 사는 문제로 인해서 걱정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창세기 1장 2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이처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해 놓으셨습니다.
고대 바벨론과 아시리아의 창조 신화인 아트라하시스가 있습니다. 이 아트라하시스의 창조 이야기를 보게 되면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이 창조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아트라하시스라는 신화에 보게 되면 신들이 사람을 창조한 이유는 신들의 휴식을 갖기 위함이었습니다. 신들의 세계에도 과거 우리나라의 신분제도와 인도의 카스트 제도와 같이 계급이 있는데, 하층 계급에 있던 신들이 상층 계급의 신들이 자신들이 일하는 동안 놀고 쉬는 것에 불만을 품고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들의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 상층 계급의 신들이 사람을 창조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낮은 계급의 신들이 그 하던 노동을 인간에게 전담시키고 자신들은 쉬기 위하여서 인간을 만든 겁니다. 신들의 쉼을 위한 존재, 그게 인간이었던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만물들 가운데 가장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신 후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사람의 먹을거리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먹고 살 수 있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엄마의 젖이 먼저 만들어지고 난 후 아이들이 태어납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난 후에 엄마의 젖 만들어지는 것 아닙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창조를 통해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먹고 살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왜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까? 그것은 사람이 관리를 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굶주림의 사람들이 나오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창조물을 다스리고 또한 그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된 인간이 관리를 잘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회 전반에 걸쳐서 끊임없이 이런 비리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남들보다 좀 더 많이, 좀 더 좋은 거 먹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그런 권력형 비리들, 우리 지역의 모 국회의원처럼 주식 차명 거래까지 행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도 보게 되면 이 식 먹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적을 보기 위해 원근 각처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곁을 떠나지 아니했고 사흘 동안 함께 광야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들이 준비해 갔던 그 모든 식량이, 음식이 그만 다 떨어지고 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자신들의 그 끼니를 걱정하지 아니하고, 아니 잊어버리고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 온전히 자리를 잡고 귀를 쫑긋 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들은 집중했습니다. 육의 양식을 먹는 것도 중요했지만 그들에겐 영의 양식이 중요했기에 예수님의 곁을 그들은 떠나지 않았던 겁니다. 이 무리가 처한 상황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2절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로 7절 말씀과 같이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셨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스스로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이 되셨던 예수님께서는 배고픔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문제인지 광야에서 40일을 굶주리신 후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셨을 때 이미 경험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나쳐버릴 수 있는 그 끼니의 문제였지만 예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을 살피셨던 겁니다. 이 굶주림에 있는 사람들을 살펴주신 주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그 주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전지전능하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도 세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 그 모든 것을 아시고 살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사모한다라고 고백하며 당신 앞에 나오는 오늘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우리를 품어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이 오늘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한 줄로 믿습니다. 먹을 것이 다 떨어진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곁을 떠나지 않은 무리 가운데에는 여러분, 마가복음 6장 30절 이하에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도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번에도 굶주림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자리를 뜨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사람들이 정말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과 너무나도 비교가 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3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흘 동안 당신과 함께한 이들 가운데는 멀리서 온 자들도 있는데 이들을 그냥 돌려보낸다면, 굶겨서 보낸다면 길에서 분명히 쓰러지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때 제자들이 무엇라 대답합니까? 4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라고 대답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수 있느냐라고 지금 예수님께 묻고 있는 겁니다. 부정적으로 대답했습니다. 제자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5,000명을 먹였던 일을 그 현장에서 직접 보고 경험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자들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질문을 던지시는 그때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지금 현실적인 답변만 하고 있는 겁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모든 이적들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아직도 하나님의 아들이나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그 신적인 능력 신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 제자들의 믿음, 그 제자들의 지식은 여전히 성장과 성숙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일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 그 현실에 갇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능력이 주님이 아닌 그들이 처한 광야라는 그 현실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기적을 경험하고서도 기억하지 못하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먹을 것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경험을 잊지 아니하고 사흘 동안 사람들이 예수님의 곁을 떠나지 않았다면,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고 있다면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고 있는 제자들보다 더 나은 믿음의 소유자들 아닙니까?
믿음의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부족한 제자들의 모습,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가장 측근에서 가장 가까이서 지켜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이 제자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매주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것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오늘 우리의 현실만을 계속 바라보고 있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 제자들과 다를 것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은혜를 잊지 않는 삶의 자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잃어버리는 그 삶의 자리는 제자들과 같이 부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열매만 맺혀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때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문제와 상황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의 아픔과 나의 괴로움, 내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들 다 아시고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하고 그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믿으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 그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우리가 처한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삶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첫 번째 함께 읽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삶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는 4절 말씀과 같이 광야에서 사흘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떤 쾌적한 공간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기에 그 자리를 굳게 지키고 있었던 것 아니었습니다. 집도 먹을 양식도 다 떨어져 버린 삭막한 광야였습니다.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심한 일교차로 인한 그 추위에 떨어야 하는 그러한 광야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육의 양식만큼 영의 양식을 그들은 갈급해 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아셨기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의 영적인 갈급함과 궁핍함을 충족시켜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육체적인 굶주림의 문제까지도 예수님은 해결해 주신 겁니다. 그들의 상황 외면하지 않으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문 자들의 그 영혼뿐만 아니라 그들의 육신의 필요까지도 어루만져 주시고 채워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말씀을 사모하여 말씀 앞에 서는 자들, 우리 주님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는 길에 등과 빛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시간들을 여러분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말씀 앞에 머무는 시간이 없다면 여러분 만들어 가십시오. 요한복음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라고 말씀해 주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 우리가 안고 있는 모든 근심의 문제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 둘씩 해결해 주시고 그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매일 만나는 수많은 문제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 오늘 우리에게 은혜의 통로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받아들이는 우리의 은혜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우리가 가진 것을 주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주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왜 가진 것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것을 통해 일하시고 우리가 가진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안고 있는 그 모든 문제들을 하나 둘씩 해결해 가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5절 말씀을 보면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느냐라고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떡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라고 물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설마 제자들이 당신 앞에 있는 약 4천여 명의 사람들이 다 먹을 수 있을 만큼의 그 떡을 어딘가에 가져다 놓고 있다라고 제자들이 가지고 있을 것이다 생각하고 그렇게 물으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자들에게 너에게 떡이 몇 개 있느냐라고 물으신 거는 두 가지 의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너희가 가진 것으로 이것으로 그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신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너희가 가진 것으로 이 사람들 절대 먹일 수 없어. 제자들의 능력, 제자들이 소유한 것, 그것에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너희가 가진 것, 지금 소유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여러분 물으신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한 그 가치를 모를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가치를 모르고 남과 비교하면서 왜 나에게는 이것밖에 없을까? 왜 나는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런 달란트 없을까라고 우리가 가진 것 하찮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것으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가진 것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많이 가졌느냐 적게 가졌느냐 하나님 앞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좋은 것이든 그것이 하찮은 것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것 하나님 앞에 내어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것으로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의 손에 쥐어진 것은 출애굽기 4장 2절 말씀과 같이 말라 비틀어진 지팡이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그 지팡이가 하나님에 의해 사용되어졌을 때 모세는 그 지팡이 하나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냈습니다. 출애굽시키는 하나님의 도구가 그 말라 비틀어진 지팡이가 된 겁니다. 열왕기상 17장 8절 이하에 나오는 사르밧 과부도 보십시오. 그녀가 가진 것은 통의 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야를 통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엘리야에게 떡을 만들어다 주었을 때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마가복음 6장 30절 이하에 장정만 5천 명이 먹고 12바구니에 거둔 기적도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것처럼 소년이 예수님께 드렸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 들여졌을 때 여러분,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가진 것, 남들이 볼 때에는 아무것도 아닌 하찮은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내어드리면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통하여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그 현실의 모든 문제들을 하나 둘씩 해결해 나가십니다. 본문에 나오는 떡도 보십시오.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눌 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떡은 물과 가루를 섞어 만든 것으로 서민들의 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좋아하는 카스테라와 같이 아주 부드러운 떡 아니었습니다. 서민들이 먹는 거친 떡이었습니다. 물고기도 작은 생선 두어 마리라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아직 다 자라지 않은 작은 물고기에 불과했습니다. 성인 한 끼의 식사도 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모든 사람을 위하여서 주님 앞에 내어 놓았을 때 주님은 그것으로 4,000명의 사람을 먹이셨고 7강주리를 넘게 거두게 하셨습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부족한 것 채워주는 은혜의 도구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우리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말씀에 순종해서 드리면 그것이 많든 적든, 그것이 아름답든 아름답지 못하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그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 주님께서 필요로 하실 때 믿음으로 내어드릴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때 우리 앞에 놓인 문제들은 하나 둘씩 해결되어지게 될 것이고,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세 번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6절과 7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7개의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작은 생선 두어 마리로 축복하신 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여기서 축사는 유카리스테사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유카리스테사스. 근데 이 단어의 의미는 여러분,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감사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여 감사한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떡 7개를 놓고 축복 기도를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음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축복은 율로게사스라라는 단어인데 좋게 말한다, 찬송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감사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4,000명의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그 음식 앞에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린 것 아닙니다. 7개의 떡과 두어 마리의 그 작은 생선을 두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에 올려드린 겁니다. 결과를 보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했느냐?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손에 쥐어진 것, 그것은 떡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굶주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하나님을 여러분 찬양하며 나아갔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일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 결과 약 4천여 명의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강주리를 여러분 거두었던 것입니다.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의 손에 맡기자 부족함을 하나님은 넘치는 은혜로 채워주셨습니다. 우리의 시간, 물질, 우리의 헌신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가 가진 시간과 우리가 가진 물질과 우리의 헌신, 이것을 통하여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우리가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것, 그것이 아주 작다 할지라도 선한 열매를 맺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주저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필요로 하실 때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내어 드리시기 바랍니다. 칠병이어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동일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받아들이는 우리의 은혜 가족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본문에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우리가 가진 것이 작아 보여도 주님께서 필요로 하실 때 기꺼이 드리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믿고 기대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믿음이 연약한 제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시 한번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과 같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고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찬양하는 우리의 은혜 가족들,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주품에 품으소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